앰뷸런스 미니카 에나는 메카닉 미니카를 호출했고 메카닉 미니카는 바로 달려왔습니다.
안녕, 나는 메카닉 미니카 메이나야. 다친 미니카는 어디 있어?
여기, 그랜이 다쳤어.
어디 보자. 여기서는 못 고치겠다. 정비소로 끌고 가줄게.
고마워.
그렇게 메카닉 미니카 메이나는 그렌을 끌고 정비소로 갔고 세니와 카엘은 메이나를 따라갔습니다.
자, 여기가 정비소야. 금방 고쳐줄게.
그렇게 메이나는 고치면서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정비소는 고칠 때도 오지만 슈퍼모드와 에어모드, 럭셔리 모드로 업그레이드 할 때도 오지. 너희들 미니카 선수로 등록했어?
응, 우리 등록 다 했어.
그럼 크루를 만들고 마을을 다니면서 레이싱을 해봐. 레이싱에서 10번을 이기면 슈퍼모드를 갈 수 있고 30번 이기면 에어모드. 특별한 미션을 성공하면 럭셔리 모드로 업그레이드 가능하지. 여러 모드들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지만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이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 자, 다 고쳤다. 움직여 볼래?
오, 잘 움직인다. 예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 고마워.
다행이다. 그럼 우리도 레이스하러 가볼까?
어디로 갈 거야?
저기로 조금만 더 가면 바다 미니카 마을이 있는데. 어때?
좋아. 결정했어. 바다 미니카 마을로 가자.
출발.
그때 몰래 지켜본 미니카가 있었으니 다음 에피소드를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돼지핑거입니다. 여러분, 오늘 만들 미니카는 이 미니카입니다. 에피소드 6에 나오는 해당 미니카, 메카닉 미니카입니다. 메카닉 미니카 메이나. 네, 여기 옆에는 차량을 수리할 수 있는 뾰족한 부품이 달려 있고요. 뒤쪽에는 차량을 끌고 갈 수 있는 부분이 달려 있습니다. 자, 그렌을 가지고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 그렌을 가져왔고요. 그렌을 앞쪽에서 꼽을 때는 이렇게 이 뾰족한 부분을 요 사이에 넣어서 끌고 가면 되는 부분이고, 자, 두 번째, 차가 고장났을 때는 뒤쪽 부분을 요 부분을 뾰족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어서 뒤쪽 요 사이에 살짝 넣어주면은 됩니다. 이렇게 끌고 갈 수 있어요. 신기하죠? 자, 요런 미니카, 오늘 미니카입니다. 오늘 미니카. 자, 오늘의 미니카, 메카닉 미니카 메이나. 네, 금속 속성이고요. 자, 함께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어보기 전에 저번 주 미니카 성공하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편집 횟수 맞추신 분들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여기 나가고 있습니다.
자, 하나 더. 자, 힌트로 나갔던 맨 끝에 조그맣게 나갔던 미니카 보이시나요? 네, 요만큼 나왔죠. 요 미니카를 맞추신 분들도 네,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맞추신 분들 요만큼 나왔지만 어려울 거예요. 다음 주는 특별편이 예상되어 있고요. 예상되고 있고, 네, 다다음 주 예, 해당 미니카 공개될 예정이니 네, 다음 주는 에피소드가 없을 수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해당 미니카, 메카닉 미니카 메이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곤색과 주황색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주황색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어려우니까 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모부터 적겠습니다. 이렇게 네모 적어주시고요. 펼쳐서 네모를 또 적어주세요. 펼쳐서 세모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세모. 네, 펼친 다음에 이번에는 이쪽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네, 펼쳐주시면 이렇게 부분이 되고요. 세모를 접은 다음에 네, 여기서 세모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쉬우니까 네, 세모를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반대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펼쳐서 반대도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펼쳐서 이쪽으로 세모를 접고 여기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자, 펼쳐서 반대도 이쪽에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쉬운 부분이니까 네, 이렇게 펼쳐주시면 네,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가운데를 툭 쳐서 사각 주머니를 만들어 주시고, 네, 사각 주머니 이렇게. 자, 색종이를 이 부분까지 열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내려주시고 반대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 자, 이렇게 열어서 한쪽, 반대쪽, 네, 아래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 이쪽, 이쪽을 네, 눌러주세요. 이렇게. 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타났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셨죠? 자, 여기 보시면 선이 이렇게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어요. 선이 보이시죠? 그 선대로 위쪽으로 접어줄게요. 위쪽으로. 이렇게 안 접히신 분들은 여기랑 딱 평행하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자, 가운데로 와서 여기를 뾰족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렇게 뾰족하게 쭉쭉쭉 올려주시고 안쪽으로 반대쪽으로 뒤집어서 똑같이 한쪽 이렇게 올려주고 반대쪽도 올려주고 펼쳐서 가운데를 뾰족하게 쭉쭉쭉 올린 다음에 이쪽 한번, 반대쪽 한번.
그 다음에 네, 이렇게 한 장씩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가운데 있는 선을 중심으로 세모를 한번 먼저 접어줄게요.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이제 중요합니다. 한쪽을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시고, 자, 요선 보이실까요? 가운데 선 보이시죠? 가운데 선 중심으로 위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으셨나요? 자, 여기에 위쪽 색종이가 두 장입니다. 두 장. 네. 그래서 아까 그 접은 만큼 펼쳐서 접어주세요. 펼쳐서, 네, 이렇게. 그런 다음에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뾰족하게 위로 올라갔죠? 자, 요 가운데 선이 보일 거예요. 선대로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펼쳐주세요. 그런 다음에 펼쳐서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사이로 접어줘서 오므려 주세요. 이렇게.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았죠? 자, 이런 다음에 펼쳐서, 자, 다시 펼쳤어요. 색종이를 이렇게 열어주세요. 흰색이 보이도록. 그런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네, 요선 보이시죠? 가운데 요선 아까랑 똑같이 접어주시면 됩니다. 접힌 대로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흰색이 네, 보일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 선이 있어요. 선이. 자, 한쪽을 완전히 이렇게 넘겨서 이런 모양이 됐죠? 네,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요 선, 요 선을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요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자, 여기 제일 어려워요. 잘 보세요. 자, 주황색과 흰색 사이가 있죠. 여기에 선을 그을 거예요. 선을 여러분이 접을 수 있는 대로 접어주시면 돼요. 자, 요 선부터 접을게요. 요 선을 접으려면 이 색종이를 살짝 올려서, 네, 살짝 올려서 요 선만큼 이렇게 살짝, 네, 접어주세요. 해서 중요한 건 여기에 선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반대쪽 요 선도, 요 선도, 네, 들어서 선만 만들어 줄 생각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양쪽에 이렇게 선이 생겼죠? 네, 그런 다음에 이 부분, 이 부분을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네, 이 부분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뾰족하게, 네, 만들어주시면 돼요. 뾰족하게. 뾰족하게 만들어서 내려주시면, 네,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짠, 이렇게. 이 부분 되게 어려우시죠? 네. 반대쪽 한 번 더 설명할 테니까 잘 한번 보세요. 네, 펼쳐서 가운데 선 중심으로 위로, 자, 내려서 요 사이 벌려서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고요. 아까 접은 부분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나요? 자, 여기 선이 있어요. 선대로 뒤쪽으로 펼쳐주시고요. 선이 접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펼쳐서 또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안쪽으로 이렇게. 자, 안쪽으로 접었으니까 펼쳐서 양쪽을 이렇게 열어서 아까 선 보이시죠? 그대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선대로 눌러주시면, 네, 됩니다. 짠.
여기까지는 하셨고요. 자, 여기 사이를 열어줘서 이렇게 안쪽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가장 어려운 부분, 요 선과 요 선을 만들어야 돼요. 한쪽은 여기부터 접을게요. 여기부터 여기는 이렇게 올려서 꼬집하면서 접으면 돼요. 이렇게 요 선이 완성이 됐고요. 반대쪽 선도 여러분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접을 수 있을 만큼 이쪽을 열어서 접는 게 좋겠네요. 아니면 반대쪽을 요 사이 요 놔두고 반대쪽을 이렇게 넘겨서 접어주시면 돼요. 선을 만든 다음에 이쪽 부분 뾰족한 흰색 부분을 올려서 반대쪽으로 제가 손가락 넣는 쪽으로 오므려지게 이렇게 오므려지게 한 다음에 넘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양쪽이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완성이 됐죠? 네, 성공하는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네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자, 이쪽 부분을 위로 올려주세요. 여러분들은 접을 수 있어요. 저도 접었으니까요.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얘기를 들은 사람들은 성공했다고 보면 되는 거죠. 뒤집어주세요. 뾰족한 부분을 위로까지 올려주세요. 이거 많이 어렵지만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가운데까지. 그래도 못 접는 사람이 있다면 제가 조금 더 설명할 수 있는 열심히 좀 더 설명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자, 뒤집어. 네, 1호기가 어렵게 어렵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너무 어렵죠? 네, 1호기는 좀 어려워요. 2호기는 쉬우니까 여러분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2호기 색종이 권색 준비해 주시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어렵다고 하소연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네요. 펼쳐서 네모를 적어주세요. 어떻게 하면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열심히 노력하는데 좀 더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펼쳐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래도 여러분, 네, 다 접는 것보단 나만 접는 게 더 좋을 수 있어요. 네. 그런가요? 펼쳐주시고요. 네, 이번엔 곤색으로 여기까지 세모를 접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접었으면 좋겠는데, 네, 접고 나서 접고 싶은 사람들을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뒤집어서 요 선까지 네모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돌려서 반대도 마찬가지. 네, 이렇게. 자, 이렇게 접을 건데요. 뒤집어서 접겠습니다. 한쪽 접고 반대도 접어주세요. 펼쳐서 이 부분, 네, 요 끝이 여기까지 가도록 세모를 접어주세요. 세모. 뒤집어서 이 부분이 여기까지 갈 수 있도록 네모를 한번 접어볼까요? 오랜만에. 펼쳐서 뒤집은 다음에 가운데로 똑 하고 올리면 양쪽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세모가 완성이 됩니다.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뒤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여러분 진짜 성공이라고 적으신 분들 다 성공하신 거죠? 저는 그렇게 믿겠습니다. 네, 제가 저 혼자만 접고 있는 거 아닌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뒤집어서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쪽도 접어주세요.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접겠습니다. 이렇게 펼친 다음에 반대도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펼쳐서 네, 가운데를 오므려서 쭉쭉쭉쭉 올려주시고요. 뾰족하게 됐죠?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접어주세요. 가운데로 이 사이에 손을 넣고 벌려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렇게 이 끝이 가운데가 이렇게 가운데에 선에 딱 닿으면 잘 접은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세모를 접을 거예요. 앞쪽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자, 펼친 다음에 자, 펼쳐서 자, 이 부분을 올려주시고요. 뾰족하게 이 첫 번째 접었던 선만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첫 번째 이 끝에 있는 선만, 첫 번째 선만. 그러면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올 겁니다.
한쪽 접고 반대쪽으로 접어서 네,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뾰족하게. 자, 이 상태에서 절반을 접을게요. 절반을 접고 이 부분만 이렇게 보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밑으로 보낼 거예요. 밑으로. 자, 한 요 정도를 중심으로 이 정도 남겨놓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자, 여기보다는 더 안으로 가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이 삼각형보다는 더 아래로 가면 안 돼요. 딱 여기 삼각형의 끝에 맞게끔 해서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됐죠. 두 번째, 자, 여기 걸려있는 이 선 보이시죠? 자, 여기서 위로 살짝 올릴 거예요. 자, 올릴 때 살짝만 올려주세요. 살짝만 올리는데 어느 정도냐면, 자, 잘 보세요. 흰색보다 살짝 올라가게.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흰색보다 살짝 올라갔죠? 위쪽이, 끝에 쪽이. 네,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펼쳐주시고요. 나머지도 펼쳐주세요. 첫 번째 선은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 얘가 내려왔죠? 두 번째 선은 위쪽으로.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펼쳐주세요. 펼쳐주면, 네, 이렇게 넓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넓게 나오나요? 네, 이게 고리가 되는 겁니다. 고리. 네. 자, 그럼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 네, 뒤로 넘기고 반대도 뒤로 넘기고 이 선이 가운데 가도록 잡아주시고 반대도 마찬가지 잡아주시고 위쪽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 2호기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1호기랑 2호기랑 결합 한번 해볼게요. 자, 1호기 살짝 집어넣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자, 뒤에 쪽 위로 올려주세요. 네, 이 정도로 깊게 만들어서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만 빼고 이렇게 안쪽으로. 마지막 양쪽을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짠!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차량을 끌고 갈 수 있는 해당 미니카는 바로 메이나 메카닉 미니카 메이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잘 끌고 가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앞쪽 한번 넣어주고요. 네, 끌려가는 미니카, 그래니 끌려가고 있죠. 이렇게 잘 끌려가고 있고요. 네, 두 번째 해서 뒤쪽도 끌려가는지 뾰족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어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 넣고 쭉쭉쭉쭉 잘 끌려가네요. 네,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돼지핑거는 오늘 여기까지. 다음에도 재밌는 미니카로 찾아뵐게요. 안녕.